오늘 나스닥 선물 기준선 매매 라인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이 라인, 네. 이 라인을 오늘 아침에 여기서 10선 터치하고 빠지고 있죠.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까 이 라인을 한번 기준선으로 보고 이 라인을 돌파하면은 또 상승으로 돌릴 수 있겠죠. 상승 돌릴 수 있을 것 같고, 이 라인이 지금 몇 프로냐면 현재 가에서 0.2% 정도 되네요. 0.23% 정도. 0.23% 정도를 보고 요 라인을 청산가로 해서 매도를 한번 거는 방법으로, 거는 전략으로 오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인을 오늘 이제 돌파를 하는지, 일단 여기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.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보다는 나중에 한 오후에 보고 이제 요 라인을 한번 또 미돌파를 한다면, 여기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상승을 하다가 빠진다면 그때 요 라인을 기준선으로 해서 매도 라인을 오늘 매도 라인으로 한번 진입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이 라인이고 목표가는 여기 전저점까지 하면은 0.6%, 0.8% 이렇게 보겠네요. 0.8% 정도. 여기서 한번 돌릴 때 매도로 걸고 손절가를 오늘 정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 근방에서 한번 손절가를 한번 지정해 놓고 팔리는지 청산이 되는지 목표가로 해서 진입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이 라인에서 매도로 5시나 이제 나중에 오후에 저녁에 요 라인을 못 뚫고 만약에 빠진다면 그때 한번 매도로 들어가 보는 전략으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는 0.8% 정도로 잡고, 네, 목표가는 그 정도로 잡고 전저점까지 보고 들어가서 본장 때 어떻게 되는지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장 때 다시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하락으로 끝날지, 아니면 박스권으로 계속 박스권을 만들면서 마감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하고 일단은 마감을 하고, 나중에 저녁 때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5시쯤에 요 라인을 못 뚫고 하락을 한다면 그때 매도로 진입하는 전략으로 오늘 대응을 하겠습니다.